ACRYL NEXT 2021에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주식회사 ACRYL 대표 박외진입니다. 오늘 드디어 ACRYL NEXT 2021의 시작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게 되어 무척 기쁘고 가슴이 두근두근 거립니다. ACRYL에 대해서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관심이 생기셨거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ACRYL은 인공지능을 희망하는 기업이 원하는 형태로 가능하게 도와주는 그런 플랫폼을 시장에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ACRYL은 AI Enabling Platform Company라고 저는 그 아이덴티티를 많은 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즉, 고객이 원하는 인공지능 디지털 전환을 실현시켜드리는 그런 플랫폼 회사라는 뜻이지요. 그리고 지난 많은 시간 동안 저희들은 80여 개가 넘는 고객사 분들과 디지털 전환, 인공지능 기반의 디지털 전환에 대해서 무척 좋은 경험을 함께 나누어 왔습니다. 즉, 저희들은 많은 고객들에게 인공지능과 관련된 인프라나 기술, 경험이 없으셔도 인공지능 기술의 효용성을 체감하실 수 있도록 많은 측면에서 소프트웨어적으로 그리고 서비스적으로 컨설팅으로 지원해드리고 있는 그런 사업을 지금 현재 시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참 화살처럼 빠른 것 같아서 창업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올해 3월 달에는 ACRYL이 10주년 행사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들이 계속 시장에서 커뮤니케이션을 해왔던 ACRYL의 CI 로고, 그리고 ACRYL의 주력 제품이죠. 조나단의 브랜드 아이덴티티까지도 10년을 맞이하여 새로운 기분으로 더 열심히 그리고 더 고품질의 제품과 서비스를 시장에 공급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아서 이제 리뉴얼도 했죠. 네, ACRYL NEXT는 ACRYL의 지난 1년 동안의 인공지능을 시장에 확산시키기 위한 다양한 노력들을 정리하고 발표드리면서 국내 인공지능 산업계에서 어쩌면 많은 분들이 모르실지도 모르는 그런 빛나는 경험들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저는 ACRYL NEXT에서 소개가 된 ACRYL의 많은 경험들이 산업계, 학계, 그리고 우리 서로 모두들 간에 건강한 자극이 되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ACRYL은 조나단이란 플랫폼을 이용해서 시장에서 비즈니스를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바뀐 조나단의 BI는 미지의 세계로 조그만 창을 통해서 날아가는 갈매기의 형상을 담았습니다. 저 창을 통해서 조나단이 날아가고자 하는 곳은 새로운 세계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멋진 비행을 위하여 조나단은 다양한 레이어에서 인공지능 개발과 관련된 전 과정을 지원하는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안고 있습니다. 제일 밑에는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를 도와주는 데이터스코프, 그리고 그 위에 인공지능 서비스 모델의 개발 및 운영을 도와주는 플라이트베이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하는 데 직접적으로 활용되는 딥러닝 IP인 조나단 인텔리전스와 챗봇을 개발하는 새로운 관점의 builder인 뉴봇, 그리고 뉴봇으로 만들어진 건강검진 특화 챗봇인 허그봇에 이르기까지 조나단은 새로운 세계로 비행하기 위한 완벽한 구성들을 갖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서 조나단이 펼치고자 하는 것은 지금 이 세계에서 일어난 일들을 더 크게 확장하고 더 큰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더 크게 본질의 가치를 강화시키는 그런 일들이 될 것이다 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ACRYL NEXT 2021 세션을 우리의 삶을 확장하는, 그리고 우리와 공감하는, 우리의 삶을 돕는 이런 키워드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크릴의 조나단의 노력들이 합쳐져서 조나단이 저 조그만 창을 통해 날아가는 그 세상은 바로 인공지능이 펼쳐지는 새로운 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ACRYL NEXT 2021의 키워드는 새로운 미래를 여는 인공지능 AI for New Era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AI that extends, AI that empowers, AI that emphasizes가 세부 세션으로 여러분들께 아마 많은 이야기와 경험을 공유해 드리게 될 겁니다. ACRYL NEXT 2021은 지난 아크릴의 1년의 시간을 응축시킨 그런 발표 자리입니다. 저희가 지난 1년 동안 어떤 고민을 해왔고 어떤 진보를 이루었고 앞으로 어떤 세상을 향해 날아가고자 하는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많은 공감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ACRYL NEXT 2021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